인원이 사람들이 돌았는데 일단 우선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 자, 오늘 진행을 맡은 루블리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선 시작 전에 우리 1루, 아, 다시 2루가 1년 동안 어떻게 자라왔는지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왼쪽 좌우측에 뒤쪽에 있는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부터 시작.
우와, 이거 꽁 잡았다. 꽁 잡았어요. <laughs> 꽁 잡았어요. 이거 꽁 잡았어요. 축하해요. 훌륭한 야구 선수가 되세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이루 만나보니까 어떤가요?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이루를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루야 나와라 라고 외쳐주시면 자, 하나, 둘, 셋.
이루야 나와라!
네, 일루는 지금 다른 거 하고 있네. 둘 다 한다고? 주인공 나옵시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인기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이루가 아빠를 닮아서, 다시 이루가 다시 아빠를 닮아서 이쁘다. 박수 하나, 둘, 셋. 아유, 반응이 네. 자, 그럼 우리 이루가 엄마를 닮아서 잘생겼다. 박수 하나, 둘, 셋. 아, 역시 반응 좋습니다. 자, 우리 먼 길 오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우리 루블리 가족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블리 가족 일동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선 1부는 간략하게 마칠 텐데 간략하게 마치고 일단 식사 먼저 하시고 2부 행사 다양한 게임과 이제 경품 준비되어 있으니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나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2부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이루 첫 번째 생일에 케이크에 초를 붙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루 엄마가 뒷주머니 라이터를 꺼내서 네. 자, 첫 번째 생일 케이크의 초가 밝혀졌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초의 불이 밝혀졌습니다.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노래를 불러야겠죠. 노래를 불러야겠죠? 노래를 불러야겠죠? 자, 우리 굳이 또 노래 불러주시는 형님 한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준이 형이 또 분위기 메이커예요. 그래서 제가 방금 섭외했어요. 방금. 네, 우리 준이 형 앞으로 모실게요. 네. 자, 우리 준이 형. 우리 주인공이랑 어떤 사이죠?
아, 저희
주인공이랑?
주인공?
이루랑?
아, 이루랑 저희 삼촌이, 제가 삼촌이고요. 이루랑 안지도 한 1년 됐는데 이제 노래 부를게요. 노래.
자, 삼촌이고 이루, 우리는 이거를 그냥 남이라고 정의합니다. 맞죠? 그냥 남이에요, 우리는. 네. 우리 무반주로 우리 이루를 보고 우리 준이 형이 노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나랑 안 맞아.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한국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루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생하신 우리 준이 형님한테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계시고요. 자, 우리 준이 형님. 자, 이거 목사님 면담권입니다. 일단 행사 끝나고 목사님 찾아보시면 돼요. 네. 자, 잘해주시고. 네. 이따 꼭 끝나고 목사님 뵙고 가야 돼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돌잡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아. 자, 이제 돌잡이를 진행할 텐데, 진행하기에 앞서 제가 돌잡이 용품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진행할게요. 자, 우선 사실 이 돌잡이 용품은 제 개인적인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일단 첫 번째 테니스공, 네. 두 번째 테니스 라켓, 자, 세 번째 골프공, 네 번째 골프 라켓, 자, 그 다음에 돈 많이 벌라고 다섯 번째는 돈, 그 다음에 공부 열심히 하라고 여기 연필 있고요. 그 다음에 의사 되라고 청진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네? 아, 축구 원래 야구 시키고 싶은데 딸내미라서 제가 할게요. 자, 우리 이루 엄마 뭘 잡았으면 좋을까요? 청진기. 네, 이루 엄마는 청진기를 잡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루야 잡아라 라고 외쳐주시면 이루가 걸어가서 잡을 거예요. 자, 우준이 잠깐만 앞으로 오시고, 우리 잠깐만 앞으로 갈까? 자, 돌잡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깐만, 테니스 라켓 앞으로 보이게. 자, 이건 모든 건 설계. 자, 하나, 둘, 셋.
이루야 잡아라! 테니스볼! 잡아! 큰 거, 큰 거, 큰 거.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 둘, 다시 놓쳤어. 잡은 거 칠까요? 아, 골프 너무 비싼데. 아, 오, 라켓, 라켓, 라켓. 하면서, 아유, 아빠가 씁쓸하네요. 이거 너무 비싼데 골프 치려면. 네. 자, 골프공을 잡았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이제 저희가 준비한 선물 이제 나눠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경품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릴까 했는데 기존의 방식과는 좀 다르게 새로운 방식을 한번 도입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앉아 계신 의자 밑에 파란색 행운의 스티커를 제가 붙이려고 했는데 미리 시간이 없어서 못 붙였다는 점, 네, 알려드리고요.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말 끝까지 들으시고, 자, 우리 시작에 앞서 우리 호흡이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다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나 둘 하면 셋 넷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1 2 3 4. 오케이. 자, A B C D. 아, 좋습니다. 이게 우리 수준입니다. 우리 너무 좋네요. 자, 그럼 좀 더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1 2 3 4. A B C D. 1 2 3 4. 1 2 3 7 2 5 3 5. 자, 아, 우리 4개구나네 우리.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조금만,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1 2 3 4. 자, 칙칙 칙칙칙 칙칙칙칙 칙칙칙칙칙칙. 아, 좋습니다. 자, 이게 돌잔치 와서 이게 뭐하나 싶죠? 자, 어느덧 우리는 한마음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를 통해서 이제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제가 퀴즈를 내면 이제 손을 들고 정답을 발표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우리 주인공 이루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짠!
정답, 사모님.
12월 27일.
네, 12월 27일이죠. 요렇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제 진짜 갑니다. 자, 우리 이루 첫 성별검사 때 엄마 아빠가 보인 반응은 무엇일까요? 자, 예를 들면 상황이 이거예요. 자, 그 초음파 하신 선생님이 It's a girl 이라고 했어요. 자, 이때 엄마 아빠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지 드릴게요. 1번 환호, 2번 감격의 눈물, 3번 절망, 4번 한숨, 5번 그냥 정적.
1번.
자, 손 들고 한 사람.
1번.
서건 형님. 1번. 땡.
2번.
자, 형수님. 줄리 형. 정적. 예, 정답. 네. 자, 형수님 잠깐 앞으로 오시죠. 정적. 자, 실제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놈아. 자, 내가 선생님이야. 내가 선생님이야. 자, 초음파 선생님이 It's a girl 했어요. 하나, 둘, 셋. 우와. 네, 정적 3초 뒤에 저희가 우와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딸내미 너무 건강하고 이쁘죠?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형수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가장 멀리서 오신 분에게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자, 욱재 형님 어디서 왔어요? 캘리포니아? 오케이. 자, 캘리포니아보다 더 멀리서 왔다. 없나요? 형님 지금 분위기 봤죠? 지금 한 방에 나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자, 가까이 오신 분, 제일 가까이서 오신 분 한번 손 들어볼까요? 제일 가까이서 오신 분. 희돈이 형. 3분 거리. 아, 자, 희돈이 형 앞으로 나와주세요. 3분 거리 나왔답니다. 걸어서 3분. 자, 우리 희돈이 형이 저기 가장 멀리서 온 저기 욱재형한테 선물 전달 좀 해주세요. 자, 가까이서 왔는데 그 정도는 해야죠, 맞죠? 이래야 공평한 사회입니다, 우리. 자, 우리 수고하신 희도님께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멀리서 오신 은채 형님한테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돌잡이 맞추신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하나를 꼽을게요. 이루가 골프공을 잡았죠? 네, 제가 안 보고 하나를 뽑겠습니다. 자, 본인이 들고 계신 번호랑 맞추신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루 엄마가 한번 뽑아볼까요? 네. 자, 이루 엄마 번호 말해주세요.
27번이요.
아, 형 거기다 넣지도 않았어. 27번. 미경 집사님, 아, 저 증거 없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할까요? 다시 뽑을까요? 줄까요? 다시. 오케이. 자, 없으니까 다시 뽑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다시 뽑읍시다. 자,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긴장감 있게 해. 잠깐만 천천히 기다려봐. 자, 하나,
49번?
49번. 49번? 자, 우리 주니어 형수님이 앞으로 오세요. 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어느덧 행사가 끝이 보이는데, 자, 진짜 마지막 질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루 엄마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자, 이미 여기 구독자분 상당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자, 유튜브 채널의 이름이 뭘까? 그래서 루블리 남매, 네, 루블리 남매 맞습니다. 자, 루블리 남매 앞으로 오세요. 네. 자, 그러면 또 추가로 갈게요. 루블리 남매들 현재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알아? 어떻게 알아? 땡. 지금 빨리 유튜브 봐야죠. 자, 미영씨, 에? 다시 안 들려요. 300명? 정확한 숫자. 정확한 숫자. 내가 오늘 아침에 체크했어요. 나 메인 체크하고 이거. 자, <laughs> 구독자 수 몇 명일까요?
300대 맞나요?
자, 오케이. 300 up 시작하겠습니다. 300부터 시작. Up. 380, 350 정답! 자, 하세요. 자, 어느덧 이제 행사 마무리가 다 돼가는데 사실 저희가 준비가 되게 짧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좀 급박하게 이루어진 것도 있고 뭔가 되게 많이 어색하네요. 근데 일단은 여기 먼 길 이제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미국에 지금 5년째 살고 있는데 이 정착하는 동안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번 잘 키워서 훌륭한 야구 선수, 테니스 선수 한번 만들어서 이 미국 골프였구나. 네. <laughs> 자, 이 미국 사회 한번 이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블린 가족 차렷 인사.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